기준. 프리미엄의 가치는 엄격한 기준으로 완성됩니다. 그 엄격한 기준으로 프리미엄 견과의 기준을 써내려갑니다. 프리미엄 견과의 기준, 더 채움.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 견과. 우리 몸에 이로운 식물성 지방이라 똑똑한 지방이라고 불리는 이 영양소를 어떻게 하면 더 똑똑하게 섭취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에서 시작했습니다. 33년을 한 길만 달려온 더 채움은 견과류 가공 특허증만 5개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과유불급. 하루 한 줌 25g. 국내 최초 한 줌 견과를 출시하며 견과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이제는 더 나아가 로스팅한 blending nuts로 자연 본연의 맛과 영양을 담은 프리미엄 견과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원두 로스팅에 따라 커피 맛이 다르듯 견과도 로스팅에 따라 맛과 영양이 천차만별입니다. 견과의 가장 중요한 영양소 불포화 지방은 고온에서 쉽게 산화되기 때문에 더 채움은 170도 이하의 온도로 저온 로스팅을 고집합니다. 견과의 핵심인 불포화 지방을 비롯한 비타민 E를 비롯한 각종 영양소, 영양소의 변질을 막는 엄격한 기준은 견과의 영양을 더 채웁니다. 깐깐하기로 소문난 80년 역사의 견과류 세계 1위 기업. 미국 파라마운트 팜스와 기술 제휴로 world class 프리미엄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더 채움은 기술에 사람의 정성을 더합니다. 직접 10분마다 로스팅된 견과 50알을 일일이 커팅해보며 균일한 로스팅 값을 유지합니다. 정성으로 지켜낸 견과의 로스팅 값은 견과가 가진 식감을 더 채웁니다. 온도 20도 이하, 습도 40% 미만의 엄격한 기준은 제조 과정에서의 산패 방지를 최소화하기 위한 더 채움의 기준. 지방을 산패시키는 산소를 최소화하는 질소 포장은 물론 포장지별 산소 잔량 및 밀봉 상태 테스트로 갓 로스팅한 상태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엄격한 기준과 기술 위에 사람의 마음으로 채운 더 채움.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을 위한 일자리로 더 채움의 사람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더체움 대표 권영기입니다. 저희 더체움은 우리 사람이 먹는 자연의 가치를 더해주는 좋은 원료를 엄선해서 로스팅하고, 이 인간이 먹는 것, 인간이 그만큼 신경 안 쓰면 안 된다. 만드는 과정에서 우리 사람들이 정성과 애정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회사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더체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더 체험이 써내려온 수많은 숫자는 엄격한 프리미엄 견과의 기준이 됩니다. 깐깐한 제조 기준도 사회 공헌도 모두 다 사람을 위한 일. 소중한 사람을 위해 실천하는 기업. 더 체험.